실제로 중국에서는 탈모인의 정자 기증 불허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왜냐하면 탈모, 특히 남성형 탈모는 유전적 요인이 매우 강한 질환이기 때문에 후손에게 탈모 체질이 유전될 수 있다는 점에서 탈모인을 배제하게 된 것이죠. 중국 사회가 이렇게까지 민감해진 이유는 중국의 탈모 인구가 2023년도 기준 3억 명에 육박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특히 무서운 건 이 중에 30세 미만 비율이 70% 가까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탈모 인구는 약 1천만 명으로 추산되지만 사실은 그보다 훨씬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안드로겐 탈모나 모발 이식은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통계에서 제외된 결과죠. 실제로 한국에서는 탈모 치료에 건강보험을 적용하겠다는 공약이 대통령 선거에서 나온 적도 있습니다. 탈모 환자들 중에 20대에서 30대의 비율이 절반을 차지할 만큼 우리나라 젊은 세대의 탈모 문제 또한 커지고 있는데, 이는 외모에 신경 쓰는 사회 분위기도 한몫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탈모, 이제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닌 사회적 이슈입니다.